네, 지금 이 혼잡한 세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저에게 이번 주 주어지는 메시지는요, 믿음의 초석을 다지는 시간으로 채우라고 우리 주님께서 제게 주시는 마음은 그렇습니다. 교회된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 다시 한번 심령에 꺼져가는 영적 호흡인 기도에 불을 붙이고 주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시간으로 이 시기를 맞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꺼져가는 교회에 새로운 등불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때 민주사회의 근간을 이루었던 초석이 되었던 바로 그 선두적인 교회의 그때 그 모습으로 목이 마르고 갈급했던 심령들이 교회를 찾아 교회로 향했던 그때 그 모습으로 교회가 교회의 기능을 다시 세우는 그러한 시간으로 우리 시기를 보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아멘.
성령이여, 지금 교회에 하시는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들은 모두 모두 다 용서하시고 이제는 교회가 교회되게 그리스도의 빛의 향기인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의 향기가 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